동동이. 끝이야? 운동하냐? 얘 왜? 예, 하루하루 어서오세요. 행운의 장소? 알았어? 뭔데? 아웃도어 벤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허. 고맙다. 쭉. 여기 있어. 쭉. 어디 보자. 일단은 이거 치우고 여기다가 이거를 아웃도어 벤치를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. 으차, 으차, 으차. 뭐 해달라고요? 에이. <laughs> 일단 이게 더 중요합니다. 돈나무. 에이, 천벨이네. 야, 있나? 있나? 너 지금 벌써 5번째 온 거 알아, 여기? 너네 배는 도대체 어느 동선을 돌아다니길래 맨날 열로 떨어지냐, 너는? 어? 아이, 마침 얘기하라고 하네요. 으짜, 나왔짱. 그 주머니에 넣지마, 분무기를. <laughs> 평판. 별 3개. K. 오. <laughs> 어디다 전화하냐? 소속사에 전화하냐? <laughs> 여울이 놀라는 것 봐. 아, 나 벌채하러 가야 되는데. 자, 그럼 빨리 들어가서. 얘 왜 이렇게 신출귀몰하냐? 야, 땅 사자. 잠깐만, 땅을 매매하는 좀 이따 올게요. 사람 있다. 뭐야 저 쥐새끼는? 저 쥐 뭐죠? 그냥 인사만 하고 갈까? 안녕? 이름부터가 굉장히 평화롭구나. 어디 보자. 휘니, 탱크, 모리스, 애플, 그리고 개구리, 동동이의 젤슨인가? 그럼 아직 두 자리가 더 남았네. 얘 데려갈까? 얘가 순해 보이는데.
타임. 야, 너도 하나 물어보겠습니다. 보통 NPC들 주민 데려올 수 있는 애들 만나면은 보통 이런 식으로 대사에 트레이닝이 들어가나요? 잠깐만, 타임. 얘 쥐새끼야. 자, 보통 자연에 둘러싸인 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트레이닝이 반드시 나오나요? 나 되게 불안한데? 잠깐만. 아니, 대놓고 트레이닝 동료라고 한 거 보니까 야, 오늘은 고양이도 너랑 똑같은 말 했어. 나 잘하고 있는 거 맞나요? 예체능 섬. <laughs> 아, 그렇게 되겠네 그러면은. 잠깐, 나 이 섬 처음 봐. 가두리 양식이야. 아, 특수 NPC? 아, 오는 날이 따로 있는 거예요? 아, 그런 거야? 그 무판이랑 같은 건가? 왜 돌이 나와? 저 사이즈로 봤을 때는 저거는 저거구나. 잠깐, 여기 왜 이렇게, 왜 섬 왜 이래 이거? 뭐 섬 뭐야 이거? 슈베르트 같으네요. <laughs> 슈베르트 같은 건 뭐야? 실제 있는 슈베르트를 말하는 건가? 잠깐만, 나 근데 이 섬이 파악이 안 돼 지금. 뭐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어 섬이? 왜 이렇게 돌이 날게? 그리고 쓰레기 섬이다! 쓰레기 섬이다! 좋아해야 되는 거 맞죠 이거? 희귀한 데잖아 여기. 쓰레기가 낚이지만. 어, 타이어다!
아, 일단 나무부터 다 처리하자 그냥. 이 녀석이 타이어 나오면은 빼도 박도 없어요. 100%야. 이게 타이어면 쓰레기 섬이 맞습니다. 야, 전설의 쓰레기 섬이야 여기가? 장화나 나와라. 고맙다. 처리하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무트코인 할 때 그 무들을 다 처리하고. 이상하게 낚시할 때만 조금 성격이 급해지는 것 같아. 어? 뭐가 또 떠올랐다. 목재 칼림바는 뭐지? 쓰레기 봉투를 완성했다. 자, 이거 하나 만들고 깡통 칼림바. 쓰레기로 만든 무엇인가이기 때문이죠. 아, 유익했다. 유익한 섬이었다. 가자.